알리깡. 6켤레. 그냥 양말. 아, 후기가 되게 좋아가지고 산 가방 있는데 이거 조절은 안 되는데 이거 왜 있는 거지? 지퍼. 슈슝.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아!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이런 티셔츠였는데 사이즈를 M으로 한 건데 입어봐야 재질은 그냥 엄청 얇은, 와우 와우 다 비치잖아. 아무튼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그지? 이거를 까다가 삼각대 이슈로 맨투맨. 질이 이게 라지였나? 너무 한번 입어볼까 이거는? 원래 넉넉하게 입으려고 했기 때문에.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 it and go and get an x-ray. What's wrong with me? I just feel weight pushing on my chest and it squeezes till I suffocate. Better change.
청바지. 이게 약간 아이고 씨. 쓰고 약간 이렇게 리본. 아이고 아이고. 리본이 이렇게. 아, 냄새가. 또 허리가 맞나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고. 참을 수 없어서 먼저 까놨던 거는 이렇게 이렇게. 원래 그런데 친구가 갖고 싶다 해가지고 하나 더 샀습니다. 그리고 진짜 안 뜯은 깡.
Meditate. It's pretty cool that I'm alive and have better days. I could walk, see, hear, I should celebrate. Think I could change my mind, maybe elevate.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Yeah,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Cause all I want, and I pray, I believe in the better days. I'm kinda stuck between a rock and a hard place. Do I work hard or live at my pace? You're only young.
아, 치마 같은데 약간 이런 옆에 스트링 입고 바스락거리는. 어? 근데 버클? 완전 고무줄인 줄 알았는데 그냥 이걸 근데 허옇게 되나? 보여지고 있는 건가? 잘?
Yeah, that's all great, but I also want a future where I'm okay. Living life is doing lots of cocaine. Wait, no, it's living with no shame. Wait, no, it's sleeping in on Sunday.
아, 이거는 레이어드가 강제로 되어 있는 긴팔 티.
I guess it's different for each of us, and that's okay. Well, I just wanna be happy. How to get there? Glad that you asked.
어? 와, 이거 사이즈가 진짜 이게 라지인데 사이즈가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다 나중에 다 한꺼번에 입어보고.
I think it's different for everyone. Some of us need work, others need fun. Some of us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이제 정말 문제. 이거 거기 알리에 있던 사진을 첨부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뭐 재질은 보자는데, 뭐야 이거? 아, 붙어있는 게 아니었어? 떨어져 입는 거였어? 아하. 근데 진짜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는 한번 지금 끝! 이거 말고 그 전에 샀던 그 줄무늬 단가라 티셔츠랑 가죽 자켓이 있는 그 이제 강제 레이어드 되어 있다는 옷. 근데 알리가 사이즈가 대체적으로 다 좀 작은 편이라고 하긴 했는데 이게 라지라니. 라지라니. 근데 그래도 뭐 여기가 조금 화이트가 아니고 미색입니다. 아무튼 제가 이렇게 입고 댕길까요? 색깔이 일단 너무 다르고 정말 어정쩡하군. 아무튼 꼭 첨부를 하겠습니다. 아니 이것도 평소 입는 사이즈보다 조금 더 크게 입으라고 하긴 했는데 사라고 하긴 했는데 라지 입으면서 찢어질까봐 조금 염려되었어요. 아무튼 또 이런 느낌. 약간 싸서 원래 안 입는 스타일들을 조금 사봤습니다. 이제 신발이 하나 와야 하는데 그거랑 이제 그 핸드폰 케이스 같은 것들이 좀 싸서 이것도 알리에서 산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 거울.
귀엽기는 귀엽습니다. 아, 이것도. 안녕.
드디어 찍는 룩북인데요. 아, 정말 힘드네요. 어떻게 다들 찍는 거죠? 이거 이상한 그 하얀 티셔츠고요. 이거는 연청 고요. 바지는 이거 리본 그 바지인데 바지가 허리가 좀 커요. 그래서 이거를 저는 뒤에를 그냥 접어서 이렇게 입습니다. 그리고 이 신발을 샀었는데 이게
저는 이렇게 일자
운동화처럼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이런 샌들, 여름 샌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통굽은 아니고 약간 힐처럼 뒤에가 올라가는 그런 거였어요. 엄청 편하지도 않고 엄청 불편하지도 않은데 서울 놀러 갈 때 하루 신을 수 있냐 하면 하루 신을 수 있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건 아직 한 번도 개시해보지 못했는데 이렇게 입고 나가도 될 것 같네요. 너무 멀어서 혹시 옷이 잘 안 보이시나요? 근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 전 여기서 지금 벗어날 수 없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코디로
알리에서 샀던 트위드인데
이걸 한번 입어봤어요.
그냥 엄청 고급지진 않지만 약간 화사한 느낌이 있어서
되게 두껍지도 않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면 약간 수건천 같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데 멀리서 보면은 괜찮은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하지만 소소한.
그리고 다음 티셔츠. 이거 다시 봐도 라지 사이즈라는 게 믿겨지지 않네요. 티셔츠.
그리고 다음은 이 단가라 티셔츠인데요. 신발은 하나를 사서 그냥 다 웬만하면 이걸로 하겠습니다. 바지는 알리에서 산 건 아닌데 아까 그 연청하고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이렇게 옆에가 약간 짧은 그런 디자인이네요. 그리고 이 약간 맨투맨스러운 단가라. 사실 실제로 입은 지금 이제 긴팔을 입어도 되는 시기인데 제일 많이 입은 거는 이거 같아요. 원래 제 스타일에도 이런 옷을 많이 입고 넣어 입으면은 넣어 입어도 되긴 하거든요. 이 위에 뭐 야상 같은 거 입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엄청 크긴 커요. 근데 저는 뭐 큰 거는 솔직히 상관 안 해서 마음에 듭니다. 이 재질이 되게 좋아요. 아까 그 민트색 단가라도 되게 두툼한 재질이었는데 얘는 오히려 더 얇은 재질입니다. 아.